사랑의 하나님, 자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가족을 사랑하게 하소서. 이웃을 사랑하게 하소서. 생명을 사랑하게 하소서. 교회를 사랑하게 하소서. 나라를 사랑하게 하소서. 자격이 충분하지 않아도 허물과 부족함이 있어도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계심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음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 아끼시고 사랑하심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이 살피시고 다스리심을 알게 하소서. 온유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관대한 마음으로 바라보게 하소서. 저희도 하나님의 얼굴이 되고 온 생명도 하나님의 얼굴이 되게 하소서. 저희도 하나님의 숨결이 되고 온 생명도 하나님의 숨결이 되게 하소서. 조용히 기도하는 저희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한 주를 마무리하는 저희를 격려하여 주소서.
기도하면서 하루하루 살지만 현실의 무게는 언제나 무겁고 버겁습니다. 기도하면서 마음을 다잡지만 마음은 작은 일에도 흔들리고 근심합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힘과 지혜를 주소서. 이겨낼 수 있도록 믿음과 용기를 주소서. 하나님이 위로가 되어 주소서. 하나님이 평화가 되어 주소서. 하나님이 구원이 되어 주소서. 하나님 도우셔서 살아왔듯이 하나님 도우셔서 살아가게 하소서. 살아온 날들이 은혜이듯 살아갈 날들도 은혜임을 믿게 하소서. 하나님이 계셔서 감사한 저희, 오늘도 밝고 씩씩하고 싶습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느껴지게 하시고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찬송이 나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